남성이 많은 산업군에서 여성 리더들이 work and balance를 유지하려면 회사의 적극적인 제도 지원과 조직 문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포스코 E&C 안미선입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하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또 발표의 기회를 주신 UN 여성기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제가 저를 소개 좀 하자 보면 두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요. 건설 31년 그리고 구매 28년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죠. 결혼했나요? 아이는? 결혼했고요. 두 딸의 엄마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E&C 이렇게 건설에서만 일했나요? 맞습니다. 공채로 들어가서 31년 동안 회사 성장과 함께 했고요. 건설회사 다니지만 엔지니어는 아닙니다. 건설업은 업의 특성상 우리 공장에 있는 것도 아니고 건설 원가의 80% 이상을 협력사가 담당합니다. 협력사와 협상하고 또 계약하고 구매하는 업무를 28년간 해왔는데요. 저희가 본사에서 구매하는 규모는 연간 한 5조 정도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거기서 이제 구매 기획을 총괄하고 있고요. 회사에서 제가 만든 최초의 스토리로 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자가 무슨 구매를 해 이렇게 하던 1990년도 초반에 최초로 여자로서 구매 담당을 시작했고요. 해외 공급사 발굴을 위해서 처음에 해외 출장을 간다니까 안전 때문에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인사팀 특별 승인을 받아서 90년도 초반에 해외 출장을 다니기 시작해서 지금은 한 100회가 넘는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이제 복잡한 설비를 구매하거나, 그러니까 포스코 아시죠? 거의 제철소에 엄청난 그런 장치 설비를 제가 계약하는 거를 하고요. 건설 자재, 또 현장 아파트 질 때 시공하시는 분들하고 하는 하도급 계약도 제가 수행을 쭉 해왔으면서 저는 현장에 계시는 엔지니어 분들을 저의 멘토로 다 삼았습니다. 그래서 현장과 사업부서 엔지니어들을 직접 찾아가서 만나고 부탁하면서 구매하는 이 물품이 뭔지, 도면을 어떻게 보는지, 수량을 어떻게 산출하는지, 또 어떤 게 핵심 자재인지 기능이 뭔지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또 이제 구매 전문성 확보를 위해서 저보다 더 빨리 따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제가 최초였고요. 이제 영어로 시험을 봐서 미국 구매 관리자, 그 당시 우리나라에는 그런 제도가 없었어요. 그래서 미국 구매 관리자 자격을 최초로 취득을 했고 또 경영자로 성장하기 위해서 48세에 야간 MBA를 졸업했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 제가 이제 구매를 하면서 다른 동종사, 뭐 현대, 삼성 이런 데는 어떻게 일하고 있나 궁금해서요. 건설 외주관리 협회라는 거를 만드는데 창립 멤버로 기여를 했고 또 지금까지도 20년 넘게 그 형님 같은 분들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원이 된 후에는 물론 그 모임이 지금 100명쯤인데 여자는 혼자입니다. 저는 그들의 누나입니다, 지금은. 그리고 그 임원이 된 후에는요, 제가 그 삼성 현대의 여성 임원이 몇 명이나 한번 봤는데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10대 메이저 회사의 임원들에게 114에 물어봐서 전화를 직접 해서 우리 한번 모이지 않을래? 이렇게 해서요. 지금 정기적으로 분기 한 번씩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한 최초는 포스코 E&C 최초의 여성 대리, 최초 과장, 차장, 부장, 그룹장, 그리고 2020년도에 다소 늦었지만 최초의 여성 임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감동 깊었던 건 제가 임원이 승진한 후 사내에서만 한 300여 통의 문자와 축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의 회사 내 브랜드는 현장 중심의 구매 전문가, 또 혁신적인 리더입니다. Executive Leadership and Management에 대해서 좀 설명해 달라고 했는데 너무 어려워서 저는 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의 이야기를 그 executive 리더십, 경영적인 비즈니스 리더로서 발휘하기 위해서 전문성, 네트워킹, 윈윈이라는 세 가지 관점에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전문성은 리더로 성장하기 위한 backbone입니다. 앞에도 많은 분들이 얘기했지만 전문성 확보를 위해서 저는 3C를 제안하고 싶습니다. 먼저는 창의성입니다. 이 창의성은 학습, 경험, 그리고 새로운 기술, 트렌드에 대한 정보로 많은 인풋이 있어야 창의적이고 탁월한 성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유레카 이런 건 없습니다. 저는 창의가 어떠한 이슈, 문제에 대해서 지속적인 몰입과 고민하고 또 노력한 그 결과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도전인데요. 여러분 회의할 때 과감하게 발언하고 고민하지 마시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2012년에 회사에서 호주 근무를 하라는 거예요. 그때 큰딸은 고2였고요. 작은 딸은 중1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저희가 호주의 광산 프로젝트 이제 수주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구매 총괄 팀장으로 이제 직원들을 데리고 나가서 결국 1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결국은 수주를 못해서 매우 속상했던 경험인데요. 개인적으로는 그 호주 그 로컬의 계약법과 또 이제 호주가 영국에서부터 발의가 돼가지고 되게 선진화된 그 구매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선진 구매에 대한 지식을 쌓고 경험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 뒤에는 어떠한 해외 프로젝트든 뭐 국내 프로젝트든 수행하는데 큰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도전하는 자만이 뭔가 손에 얻을 수 있다라는 당연한 진리를 깊이 깨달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계속 앞에서도 얘기했는데 지속하고 focus on하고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지속성입니다. 사실 여기 남성 비율이 높은 산업군에서 여성 인재들은 뭐 imposter syndrome을 겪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제 능력을, 자기네 능력을 과소평가하고 그 높은 수준의 성과를 달성해도 아, 이거 운이 좋아서 그런가? 뭐 이런 심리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특히 여기 지금 계신 여성 비율이 적은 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여러분은 충분히 잘해왔고요. 잘하고 있고요. 잘할 겁니다. 저 사실은 여기 오늘 들으면서 모든 한 분 한 분을 다 안아주고 싶더라고요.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세요. 저 또한 그랬고요. 제가 완벽해서 리더가 된 게 아닙니다. 학습과 또 지속적인 전문성을 확보하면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제 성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성장하는 지름길은 네트워킹입니다. 네트워킹은 두 가지 장점이 있죠. 첫 번째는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새로운 정보를 아주 쉽게 습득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솔루션을 이제 조직을 위해서 할 때 사전에 소통하고 다양한 피드백을 받아서 실행 전에 검증하고 도움을 받아서 성공을 보장해주는 지름길입니다. 함께 일하시는 사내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빚을 많이 지게 하십시오. 이 빚진다는 의미가 뭐냐? 제가 생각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자주 밥 사시고요. 자주 커피를 많이 사주세요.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돈 썼지요? 시간 내줬지요? 그분들은 저한테 다 빚진 겁니다. 제가 핸드폰에 한 1,500명쯤 이제 아주 소중한 사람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분들의 생일이 되면 그분을 생각하면서 가장 유사한 이미지의 이모티콘을 보내드립니다. 생일을 축하하면서요. 관계를 만드는 거는 대단한 이벤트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누구나 늘 나를 응원하고 지지한다는 진정성 있는 작은 말 한마디와 표현이면 충분합니다.
사내 정치를 해야 하나, 한국에서 이게 정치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정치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되게 많으신데요. 제가 생각하는 사내 정치는 회사 성과를 위해서 관련한 사람들, 관련 부서와 소통하고 지지를 받아내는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사내 정치 해야 합니다. 관련 부서와 정기적으로 소통하고 회사를 위해서 제가 하고자 하는 바를 수시로 평소에 홍보하고 이야기하십시오. 정말 조직 발전에 의미 있는 일이라면 그들이 다 도와줄 것입니다. 아까 빚도 많이 졌잖아요, 저한테. 네. 그리고 사회 네트워킹은 사실 더 많은 정보와 대내외 경영 환경을 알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본인이 업무와 관련된 사내외 전문가 단체 모임에 당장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각 대학의 MBA, 건설 쪽에서 보면 기술경영 석사, 부동산 대학원 이런 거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학습하고 다양한 업종의 사람들과 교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쟁력과 성장의 원동력이 됩니다. 이제 윈윈, 동반 성장하는 것, 저는 바로 이것이 성숙으로 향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숙함이란 뭐냐? 자신의 성장뿐만 아니라 동료, 조직, 회사를 포함해서 함께 성장하는 큰 그릇입니다. 여러분은 함께 일하고 싶은 동료입니까? 동반 성장을 통해 혼자 할 수 없는 일을 여러 사람이 모여 함께 사회적 가치와 선한 영향력을 주는 것이 저는 성숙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면서요, 좀 두려움이 있었어요. 뭐냐면, 제가 대단해가지고 특별해서 일과 가정을 양립해서 막 잘 살아왔다고 그런 오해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실 건설과 같이 남성이 많은 산업군에서 여성 리더들이 work and balance를 유지하려면 회사의 적극적인 제도 지원과 조직 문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포스코 E&C의 조직 문화가 제가 아직도 회사를 다니는데 가장 많이 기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간략히 회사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포스코 E&C는 창립 29년 만에 시공능력평가 국내 4위로 도약한 Eco and Challenge 회사입니다. 2023년에 친환경 미래사회 건설을 위해 업의 한계에 도전하는 혁신 기업으로 신비전을 선포했습니다. 포스코 그룹의 경영 이념은 더불어 함께 발전하는 기업 시민입니다. 특히 직원의 안 비치네요. 직원의 성장을 최우선하며 상호 배려와 존중의 조직 문화가 매우 우수한 회사입니다. 젠더 이슈는 더 이상 남녀의 문제가 아닙니다. 인권의 문제입니다. 기업의 인권 이슈는 기업의 이미지, 투자, 수익, 인재 유치 등 다양한 요소에 영향을 끼칩니다. 저같이 자녀를 둔 여성 리더들은 커리어를 이어나가면서 번아웃되거나 잘 하고 있는가 이렇게 의심이 되게 많은데요. 큰아이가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회사를 그만둬야 된다는 생각을 처음 했습니다. 대한민국 교육열 넘버원 동네 아시죠? 거기서 부모 지원 없이 얘가 학생회장이 돼가지고 제가 뭔가를 이렇게 회사를 그만두고 도와줘야 되나 이런 고민을 했는데 결국 회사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그 당시 육아휴직이 제도가 없었어요. 90년대, 2000년대 초반이니까. 근데 본인이 원하는 휴직을 6개월간 회사에서 허락해 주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22년간 인권헌장을 제정하고 대표이사가 인권정책 경영을 선언했습니다. 현재는 임직원뿐만 아니라 협력사, 외국인 근로자를 포함해서 인권 경영을 실천하고 있고요. 특히 직장 내 괴롭힘과 성희롱은 one strike out으로 강력히 처벌하며 예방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또한 이렇게 로드맵이 있습니다. 임신부터 육아까지 쭉 전체 로드맵을 보고 누구나 이걸 활용할 수 있게 하고요. 특히 법정 요구 사항 외에도 여러 가지 지원을 합니다. 근데 제가 제일 인상 깊은 거는 육아기 휴직인데요. 법정에서는 지금 1년 하게 돼 있어요. 대한민국은. 그거에 추가 1년을 할 수 있고요. 또 직장 어린이집에 130여 명이 이렇게 부모님과 함께 출근을 하고 특히 육아기에 재택근무를 최대 2년간 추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직 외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승진 평가 시에도 육아휴직 기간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고과를. 그래서 여성이 경력 단절이 최소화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회사의 노력이 전 건설사로 확대되고 사회적으로 여성의 일과 가정 양립을 위한 실질적인 제도가 법제화되기를 기대합니다. 여기까지 저희 이야기와 회사 얘기를 했는데요. 남성이든 여성이든 결혼을 했든 안 했든 자식이 있고 없든지 상관없이 우리는 뒷모습을 보면 모두 각자의 짐을 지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누구에게는 일과 가정, 누구에게는 일과 자기 삶을 양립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저의 이야기가 여성 인재들에게 조금 더 큰 힘을 내어 자기 목소리를 말하는데 그리고 executive 리더, 경영자로 성장하는데 진심으로 기여하기를 바라고 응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무르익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